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오늘은 큰 구원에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이제 히브리서 2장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런데 2장의 첫 말이 무엇입니까? 접속사 그러므로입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하면 전혀 새로운 내용이 아니라 앞서 했던 말을 생각해서 결론을 내리는 것이죠. 뭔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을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1장을 보면서 히브리서는 이 서신을 받는 성도들의 당시 상황이 어떠했는지 살펴봤습니다. 한마디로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해 쓴 편지, 이것이 히브리서입니다. 로마가 제패하던 제국 아래서 고향을 떠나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그 디아스포라 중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겪은 고난이 무엇입니까? 유대교로 다시 돌아오라는 민족적인 압박과 신앙적인 유혹이 있었고, 로마 제국하에서 사회적 제재와 재정적인 손해를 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처럼 감내하기 힘든 외부적인 환난이 이 성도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고난 당하는 성도들에게 무슨 말을 해주면 좋겠습니까? 힘을 내라, 조금만 더 견뎌라, 하늘에 상급이 있다. 이런 위로의 말이 좋을 것 같지만 이런 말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받은 구원이 크기 때문에 어쩌면 고난의 과정을 겪고 있다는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고난이 당연하다는 말이죠. 우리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할 수 있지만 그 당연한 과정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일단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과 천사를 보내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오신 것만으로도 놀라운 일인데 그분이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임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크고 놀라운 구원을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셨음을 상기시키면서 그것이 얼마나 굉장한 일인지를 생각해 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견디기 힘든 고난, 그 고난을 마주하고 있던 그 성도들, 믿음이 흔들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왔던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여기서 말하는 들은 것은 뭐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더 유념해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히브리서를 보낸 목적이죠. 흘러 떠내려가지 않아야 한다라는 이 말을 장면으로 연상해 보면 뭔가 물에 떠 있는데 거센 물결로 인해 흔들리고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 갈 것 같은 위태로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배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밧줄로 연결을 해서 쇠기둥처럼 단단한 곳에 꽁꽁 묶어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2절에 보니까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그 말씀이 견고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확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여러 선지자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이었죠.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여러 선지자들, 모세, 엘리야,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등등 선지자들이 기록한 성경을 이 사람들이 받고 오늘 우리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사를 통해 받은 말씀은 무엇인가? 구약 성경의 저자들이 있는데 천사를 통해 하신 말씀, 그것은 뭔가? 사도행전 7장 53절에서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자, 이 내용은 스데반 집사의 설교 중 한 대목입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천사가 전한 율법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세가 받은 율법, 구약의 선지자들이 받은 율법을 누가 가져다 줬다는 말입니까? 천사가 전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것을 기록한 것은 사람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천사를 종으로 부리셨다라는 말이죠. 갈라디아 3장 19절에 보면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여기에서도 천사들을 통해 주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베푸신 것이 언제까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보면 분명히 천사가 전한 이 말씀은 구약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다시 본문 2절을 보시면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구약에서 천사들을 통해 받은 말씀에 순종을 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듣지 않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인내하셨죠. 경고도 하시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도 주셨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불순종과 범죄의 자리에서 돌아오지 않았을 때 반드시 공의의 심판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다라는 말이죠. 쉽게 말해서 징계, 벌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천사가 전해준 말씀을 듣지 않았을 때도 벌을 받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하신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히브리서를 보면서 구약에 나오는 여러 선지자들에게 주어진 말씀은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들었던 것처럼 구약의 모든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누구를 통해서? 아들을 통해 말씀하셨다라고 했죠. 자, 히브리서 1장 2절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인류를 향한 구원을 완성하는 제물이 되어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에게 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최종적 계시의 종결자요, 율법을 완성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두 글자로 구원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백성들이 천사가 전한 말씀을 등한히 여겨서 공정한 보응을 받았다면 구원받은 우리는 그 말씀을 누구에게 들은 겁니까? 아들을 통해 들은 것입니다. 그렇게 아들을 통해 들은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본문 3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구약에서 말씀하신 메시아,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고 구약의 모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구원. 이같이 큰 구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구원을 들은 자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확증된 것입니다. 여기서 들은 자들은 누굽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직접 말씀을 들었던 사도들입니다. 사도들. 사도는 성경을 완성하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감당했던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사도들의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처럼 사도들의 고백과 가르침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예배 전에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겁니다. 사도들의 믿음과 그 가르침을 요약해서 고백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는 게 하나도 없죠. 그렇다면 이 시대에 또 다른 사도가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목사가 사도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목사는 사도가 아닙니다. 그리고 신사도 운동이라는 이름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름 자체가 틀렸습니다. 신사도, 새로운 사도 운동, 이거는 영적으로 잘못된 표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서 사도의 역할이 성경을 완성하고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것인데 새로운 사도가 나타난다면 성경도 다시 쓰일 수 있고 또 다른 교회도 세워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는 완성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계시를 받았다고 말하는 것은 전부 다 가짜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무슨 사도다, 사도적인 계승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가짜입니다. 아시겠죠?
구약과 신약의 최종적 계시, 계시의 종결자는 예수님이시고 그분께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 그 사도들이 증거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4절을 보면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고 또 사도들이 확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누가? 하나님이 함께 증언하셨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그냥 아멘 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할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동족 유대인과 로마 제국의 압박으로부터 고난을 당하면서 흔들리고 있는 믿음, 떠내려갈 것 같은 성도들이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한다는 말입니까? 받은 말씀에 삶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 말씀할 때 마치 믿음을 떠나면 징계받을 것처럼 말하지 않았습니까? 자, 2절, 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하지만 이 말씀은 더 큰 사랑을 받았으니까 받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라는 것에 방점이 있습니다. 역설적인 표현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못하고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벌을 준다고 말하는 것과 지금까지 받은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목적이 다르지 않습니다. 같죠. 신앙생활을 더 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벌 받는 것과 받은 사랑 이 두 가지를 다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아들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한눈을 팔거나 다른 길로 갈 때 질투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왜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질투는 사랑에 대한 반증입니다. 사랑하지 않았다면 질투할 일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안다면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벌을 주실 수밖에 없다는 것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속한 것입니다. 그 안에 우리의 공로, 우리의 행위는 0.0001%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받은 구원에 대해서 신실하게 반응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성도답게 생각하고 성도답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 보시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성도로서의 삶에 충성하면 어떻게 하신다는 말입니까? 상을 주시고 그렇지 못하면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구원을 어떻게 말을 합니까? 불 가운데에서 받은 구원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불이 난 집에서 죽기 직전에 구조된 사람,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사람입니다. 물론 우리가 받은 구원은 그 자체로도 귀하고 영광스러운 겁니다. 그러나 공적, 상급의 차원에서는 마치 구원에도 등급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답게 잘 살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공적이 달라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외부적인 압력에 흔들리지 말고 인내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할 것을 히브리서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으로 가셔서 11절과 12절에 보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소망의 풍성함을 알라라고 말합니다. 그래야만 성도다운 신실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게으른 신앙생활은 정말 중요한 영적인 풍성함과 소망을 모르고 세상에 눈을 돌리고 세상을 즐기며 사는 삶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입니다. 자, 히브리서 6장 17절과 18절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흘러 떠내려 가서 표류할 수는 있지만 아예 난파되지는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런저런 고난과 어려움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내 능력, 내 의지에 의해서 결과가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자, 히브리서 6장 이어서 19절과 20절을 보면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소망을 가진 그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의 닻입니다. 잠시 흔들리고 떠내려 갈 것처럼 보이지만 아예 어디로 사라져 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근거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내시는 능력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도 구약 성도들도 벌받았는데 너희가 그렇게 살면 벌받지 않겠느냐? 벌받기 싫으면 똑바로 해라. 이러한 뉘앙스가 아니라 너희가 받은 구원을 생각해봐라. 그렇게 큰 구원을 등한히 해서는 안 된다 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사랑과 지금도 우리를 향한 열심을 내고 계심을 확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사도들의 고백을 하면서 봤던 것처럼 주님이 세운 교회는 실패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실패가 없습니다. 분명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반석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반석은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습니다. 그 고백을 한 사람이 눈물을 흘리거나 흘리지 않거나 헌신을 하거나 안 하거나 감동을 하거나 안 하거나 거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집을 짓는 비유의 말씀이 나오죠. 마태복음 7장 24절과 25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똑같이 집을 지었습니다. 잘 지었습니다. 해가 쨍쨍 나고 날이 좋을 때는 이것이 잘 지어진 건지 못 지어진 건지 몰랐는데 어느 날 바람이 불고 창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한 집이 무너지게 되죠. 마태복음 7장 26절과 27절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어떻습니까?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재료를 사서 집을 지었는지, 집을 지은 공법이 최신 기법인지 아닌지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그 집의 기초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무너진 집은 왜 무너졌습니까? 반석이 아닌 모래 위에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너지지 않은 집은 반석 위에 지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위에 있느냐가 중요하죠. 모래인가 반석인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밀려오는 세상의 바람과 파도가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바람과 파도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서 있는 우리를 음부의 권세가 세상의 그 무엇이 결코 무너뜨릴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좀 잘하면 더한 복을 받을 수 있지만 또 못했다고 해서 지옥에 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심을 우리가 안다면, 그것을 믿는다면 신앙생활을 대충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받은 구원에 합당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구원은 어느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워진 것임을 믿습니다. 때로 현실에서 마주하는 고난과 시험 앞에서 우리가 흔들리고 떠내려 갈 것 같은 순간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에 영혼의 닻을 내리게 하옵소서. 약속하신 풍성한 복을 바라보게 하셔서 큰 구원을 받은 성도로서 합당한 삶의 자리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